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선수 유리입니다. 이번 주말 지나게 되면 또 이 거래일 빨간 날 있다 보니 쉬게 되는데요. 우리 토모큐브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다 보니 주주분들 걱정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금 단기 하락 추세에 제가 매도 타점 문자 보내드리면서 언제 보내드렸냐? 이날 5월 26일 이날 밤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무료로 보내드렸었죠. 이날 문자 보내드린 이유가 뭐였냐? 이렇게 단기 이평선 수렴하는 타이밍이 오면서 거래량 빠져주고 있기 때문에 수급 주체와 시장 상황 모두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아래꼬리 달면서 주가 빠져줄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토모큐브 제가 이전에도 분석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5월 29일 토모큐브 영상 올려드리면서 5월 26일자에 주가 빠지기 직전에 제 구독자분들 무료 혜택 신청하신 선착순 30분께 이 토모큐브 매도 추천 문자 보내드린 거 제가 인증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토모큐브 지금 계속해서 주가 빠져주면서 이렇게 121선에 걸쳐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내일 당장부터 장 열리면 우리 주주분들 걱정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거 지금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주가 빠져줄 수밖에 없던 갭상승했던 구간 채워주면서 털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 큰 매도 거래량 없죠. 즉 다음 급등을 위해서 지금 조정해 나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 투자자 현황을 보게 되면 이렇게 토모큐브 외인들 매수 미쳤고요, 여러분. 이 주가 빠지는 상황에서 개인들 열심히 차익 실현하고 나서 물량 던져주고 나니까 아, 이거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가 남았구나. 이거 깨닫고 지금 아차 싶어서 다시 이렇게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평단가가 여기서 형성된다라는 건데 주가 다시 한 번 더 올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주주분들 이런 주가 눌림에 대응을 하셔야 리스크 줄이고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토모큐브 당장 6월부터 이슈가 있을 수밖에 없는 주가 올라줄 수밖에 없는 재료 나와줬죠. 이 6월쯤에 토모큐브 장비가 글로벌 빅파마에 납품 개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해당 제약사 이름이 기사나 공시가 뜨게 되면 우리 주가 미친 듯이 날아가겠죠. 그리고 지금 벌써 오늘 6월 1일이다 보니까 이번 하반기에 이 토모큐브의 산업용 검사 장비 관련해서 첫 매출이 이제 나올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이 눌리는 주가 기회를 잡아야 하고요. 이렇게 다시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 이전에 급등했던 우리 이때 함께 저점 매수해서 수익 크게 봤었었죠. 그런데 이 급등 전 이렇게 주가 눌림의 패턴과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이 5월 26일까지 비슷한 패턴으로 가다가 제가 강조드렸던 이 121선 위에서 지지 이 부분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다 보니까 이전에 꼬리로 긁고 내려갔던 이 부근 22,700원 선까지 하방을 열어두고서 저점 매수와 대응 함께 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영상 꼭 잘 챙겨보셔야 할 것 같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가족분들 이 타이밍이라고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한데 어떻게 맞춰야 할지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타이밍을 좀 도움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하단에 무료 이벤트 링크 달아놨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 혜택이라고 작성을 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구독자분들 다음 주 토모큐브 저점 매수 타이밍 그리고 또 한 번의 주가 빠짐 대응 꼭 함께 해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이름부터가 무료잖아요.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니까 궁금하신 부분 함께 대응을 해 나가면서 투자는 여러분들의 자유죠. 투자는 여러분들의 자유와 선택이기 때문에 수익을 함께 대응을 해 나가서 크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제가 이제부터 지금 이 상황에서 이 토모큐브뿐만 아니라 이 시장에 당장 다음 주 우리 이슈 있죠. 조기 대선 이슈가 있기 때문에 돈이 미친 듯이 몰려서 당장 6월 3일 급등 나올 만한 게 있어서 추가로 가지고 왔어요. 시청자분들 집중해 주셔야겠고요. 제가 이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대박 정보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놓치시면 정말 정말 후회할 만한 5년에 한 번 오는 이 조기 대선 관련주고요. 집중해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시청하시면 다음 주 수익 아주 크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원금 회복과 그리고 수익을 위해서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이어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히든 종목 작정하고 가지고 왔어요. 이거 보시면 수익 3, 4배는 갈 가능성이 높은 정책주로 가지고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주말에 이 정보 꼭 받아가셔서 다음 주 수익 크게 함께 났으면 좋겠고요. 지금 대선 사전투표 진행하고 있죠. 6월 3일 당장 다음 주다 보니까 이 대선일 기준으로 인맥주나 정책주 한번 마지막 막판 스퍼트 이렇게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차트 여기 보시면 차트가 나 급등하겠다고 지금 여기 대놓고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작정하고 들고 왔고요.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분석하고 찾아서 가지고 온 이 대선 히든주, 여러분들 정치적 성향을 떠나서 이런 시장 분위기에서 급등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시장에 돈이 몰리고 있는 종목들, 이 이슈에 맞춰서 우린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이재명 정책주 관련으로 급등 직전 수급이 미친 듯이 몰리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그 차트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역대 저점에서 흐르다가 거래량 붙어주면서 아래 매물대 소화해주면서 주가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전에 급등 이렇게 730% 났을 이때 여기 매물대 모두 다 이렇게 소화해주면서 여기 최근 거래량 보이시죠? 이전에 없던 거래대금 터져주면서 아예 돌파해 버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상승 초입일 거고요. 이전에 정책주로 상승했던 이 730% 이번에 대선 이후에 우리 똑같이 한 번 더 올라줄 수 있겠죠. 이거 진짜 갈 수밖에 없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말 우리 구독자분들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구독 인증 꼭 한 번씩 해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여기에 대선 보고 왔다 남겨주시면 제가 대선 종목만 문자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 이벤트로 무료 혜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구독자 인증만 하시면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선착순 30분께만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어제도 무료 혜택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거 보신 제 구독자분들 선착순 30분 중에 22분 밤늦게도 제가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대선 무료 추천주, 대선 종목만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번 주말 다음 주 당장 급등 나와줄 수밖에 없는 대선 히든주 정보 꼭 받아가세요. 우리 시청자분들 6월 3일 대선 당장 다음 주죠. 이 대선 기준으로 이런 정책주들 한 번씩 급등 나와줄 수밖에 없는 시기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6월 3일 당장 다음 주 이거 타이밍 놓치시면 여러분 5년 뒤입니다. 이거 문자 꼭 받아보시고 투자는 자유롭게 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리 구독자분들 원금 회복과 수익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고요. 무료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자분들 꼭 이 정보 모두 다 받아가셔서 이 마지막 급등 우리 함께 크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설명드릴 거고요. 6월 3일 조기대선 히든주 여러분들 이 마지막 기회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이번 주말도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되시고 또 다음 주에 수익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